여러분, 성경은 수없이 많은 문제투성이 인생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함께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했는지의 이야기가 성경의 거의 대부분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개인의 생사화복 가운데 수많은 문제들을 발견하시고서는 그 문제를 하나님은 기적의 재료로 사용하셨습니다. 오늘의 부족함이 내일의 내 절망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부족함이 내일의 풍요를 위한 재료가 되고, 오늘의 연약함이 내일 죽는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강건함을 위한 도구가 되고, 오늘의 무력함이 내일의 능력 있는 삶을 이끌어가는 도구가 되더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골치 아프고 피곤한 겁니다. 그러나 문제를 잘 다루면 축복의 재료가 됩니다. 기적의 재료가 됩니다. 인생의 문제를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문제를 재료 삼아서 기적을 만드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예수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희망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